그녀에게는 늘 따뜻함이 배어 있습니다. 어릴 적 고향 동네의 이웃집 언니 같기도 하고 학창시절 단아한 국어선생님 같기도 한 정은아 아나운서. 실제로 만나보면 키는 백칠십이 센티미터에 달하고 나이에 비해 상당히 젊어 보여 아나운서계 최고의 몸매라는 수식어에 고개가 끄덕여진다고 하죠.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들다 보니 단아하면서 안정적인 진행이 돋보이는 정은아 아나운서이지만 한순간 프로그램에서 강제 하차를 당하며 설움을 맛봐야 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그녀는 이른 나이에 결혼했음에도 아이가 없습니다. 도대체 그녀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정은아 아나운서는 천구백구십칠 년 삼월 손범수와 함께 퇴사 후 프리랜서를 선언했으며 이후 여러 프로그램에 꾸준히 출연하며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정은아의 대표적인 프로그램이라고 한다면 아침마당, 한선교 정은아의 좋은 아침, 이십일 세기 위원회, 칭찬합시다, 비타민 등이 있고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수많은 남자 아나운서들이 거쳐갔는데요. 물론 정은아 인생에 위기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정은아는 프리랜서로 전향하여 케이비에스에서 함께하는 저녁길 정은아입니다를 진행하고 있었는데 하루아침에 해고되어 갈 곳 없는 신세가 되고 맙니다. 편안하고 친근감 있는 진행으로 인기가 높았던 정은아 아나운서는 이천십칠 년 케이비에스 직원들이 방송 공영화를 외치며 정상적인 언론사의 역할을 하고자 총파업에 들어가자 생방송 불참 의사를 전달하죠. 정은아는 후배들이 결의를 해서 그렇게 파업을 하는 상황에서 빈 책상을 보며 들어가 일하는 게 마음이 힘들다고 생각했다면서 파업 중인 후배들이 힘내시고 잘 되셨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당초 오영실은 정은아의 대타로 진행을 할 예정이었지만 정은아의 파업 지지 선언 후 보복 교체로 자신의 이름을 건 프로그램을 진행해 눈살을 찌푸리게 했는데요. 오영실이 진행하는 라디오 프로그램은 함께하는 저녁길 오영실입니다로서 프로그램명이 바뀌었다는 점에서 정은아가 돌아갈 길은 완전히 사라지고 맙니다. 정은아는 당초 파업 지지 의사를 밝히며 파업이 끝날 때 돌아오겠다는 계획을 공개적으로 밝힌 상황이었다는 점에서 황당함은 더 컸죠. 정은아 아나운서가 국민들의 박수를 받은 그 순간에 이미 본인도 모르게 해고자가 되어 있었으며 케이비에스 피디들은 작년 조직 개편 이후 새 프로그램이 통과되기까지 최소한 몇 주의 시간이 걸린다는 기본적인 관념을 갖고 있었는데 함께하는 저녁길 오영실입니다라는 새로운 프로그램이 당일에 바로 통과되는 기적과 같은 장면을 이번에 처음으로 목격했다며 프로그램이 신설된 이유 또한 석연치 않다고 주장했습니다. 게다가 담당 피디와 해당 채널 피디들, 라디오 사업부 직원들 중 누구도 며칠 동안 그런 사실조차 모르고 있었다며 황당해했는데요. 즉, 케이비에스 경영진들이 일방적으로 강제 인사나 프로그램을 폐지할 수 없는 제도가 마련돼 있는데 그것을 지키지 않았다는 뜻이죠. 더욱 황당한 건 오영실의 앞뒤 안 맞는 행동 때문이기도 했는데요. 오영실은 자신이 출연한 티비조선 인생 다큐 마이웨이에서 말하길 케이비에스 근무 당시 나이 들면서 중견 아나운서들 열 명이 단체로 지방 발령이 났다. 묵시적인 권고사직이었던 것이라며 제가 그때 망치로 머리를 맞은 것 같았다라고 전한 바 있기에 자신의 행동과 배치돼 더 황당함을 갖게 했죠. 배우로 전향한 이유를 설명하며 한 말이지만 부당하다고 생각했던 인사를 당했을 정도면 또 누군가의 부당한 인사에 분노를 해야 하는데 얼씨구나 자신의 프로그램으로 자리를 채우는 건 이해할 수 없는 일이기에 앞뒤가 맞지 않았는데요. 애초 대타 엠씨로 들어간 건 비판받을 이유가 전혀 없지만 프로그램 이름을 바꾸고 자신이 공식 엠씨로 출연한다는 것은 비난받아도 할 말이 없었죠. 정은아의 이런 생각을 보면서 참 이미지처럼 바르고 자신의 역할과 현재의 일에 충실하며 살아가는 모습이 참 존경스럽다는 생각도 들었는데요. 그런데 정은아의 인생에 또 한 차례의 위기가 찾아오는데 가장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비타민 정은아 사건이었죠. 원래 정은아가 비타민을 맡아서 거의 십 년 가까이 진행을 해왔는데 갑자기 하차가 결정되었고 후임의 은지원, 박은영 아나운서가 결정됩니다. 사실 박은영 아나운서는 나중에 결정되었고 당시에 은지원 때문에 논란이 컸는데요. 담당 피디는 전날 녹화를 한 시간여 앞두고 다음 비타민 녹화부터 정은아 아나운서를 교체할 예정이니 오늘 녹화 방송에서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하라는 황당한 지시를 받았는데 이는 제작진과 어떤 논의도 없이 본부장과 국장에 의해 전달되었죠. 이 때문에 당시 말들이 많았는데 정은아 아나운서는 오히려 담담하게 받아들였는데요. 녹화 마지막 날 후배 피디들이 많이 미안해하면서 선배님이 오늘 녹화 안 한다고 해도 할 말이 없습니다라고 했지만 정은아는 왜 그래? 그게 무슨 말이야? 잘 마무리해야지. 하고 녹화 방송은 물론 송별회까지 마무리했죠. 정은아는 비타민을 하차한 다음 공백기가 찾아오자 그때 남편이 솔직히 그동안 지나치게 많은 걸 누리지 않았어. 나 같으면 더 이상 원도 없겠다. 그동안 고생 많이 했으니 여행이나 실컷 다니면서 푹 쉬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남편의 그런 말이 처음엔 그저 하는 위로의 말이려니 했는데 몇 번을 곱씹어보니 정말 고마운 말이었고 그때부터 남편 말처럼 홀가분하게 휴가를 즐겼다고 하는데요. 결국 정은아는 약 이 년간의 공백기를 가졌고 종편 프로그램으로 복귀하게 되었죠. 정은아 아나운서의 단발 헤어스타일은 커리어 우먼들이 지향하는 스타일이고 몸매는 키가 커서 그런지 참 멋진데요. 남편과의 사이에 정은아 아나운서는 아이가 없는데 불임이 아니냐는 말들도 있었죠. 정은아 아나운서는 이러한 불임 사연을 고백하며 남편에 대한 고마움도 전하며 속사정을 밝혔습니다. 그녀가 삼십 년간 방송에 매진할 수 있었던 건 남편의 몫이 팔 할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하죠. 정은아 아나운서 남편의 직업이 치과의사라는 항간의 소문도 있지만 사실은 무역업체를 운영하는 사업가인데요. 정은아 아나운서 남편의 나이는 정은아보다 네 살 연상입니다. 정은아는 불과 이십 대 중반의 나이로 주부들을 대상으로 하는 아침마당을 맡아서 뛰어난 진행 실력을 보여주었고 훗날 그녀를 뒤이어서 맡은 이금희 아나운서와 더불어 크게 호평을 받았죠. 이렇게 보면 정은아가 천성적으로 방송을 좋아했고 또 강심장이었던 것 같은데요. 그런데 정은아에게 아나운서 일을 추천해 주었던 당시 남자친구 정은아 남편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리고 정은아에게 아이가 없는데 정은아의 입장은 무엇일까요? 대학 시절 신입생과 복학생의 만남으로 처음 시작된 두 사람의 인연은 천구백팔십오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남편이 반년 동안 정은아를 지켜보다가 그해 팔월 개강하는 날 시간이 있냐고 물어보면서 만남이 시작되었는데요. 삼수 끝에 케이비에스에 입사했는데 아나운서 시험에 떨어질 때마다 다시 원서를 가져다 준 사람도 남편이고, 그동안 정은아가 한 방송은 물론이고 신입 때 라디오에 십 초 안내 멘트 나가는 것까지 다 녹음해뒀을 정도로 방송인 정은아의 성장 과정을 모두 지켜본 사람이라고 하죠. 정은아는 언젠가 대통령 담화 특별방송이라 속으로 굉장히 긴장하면서 진행했는데 남편이 그걸 보고는 콕 집어내서 저 때는 긴장했구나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자신은 긴장했다는 것을 누구에게도 들키고 싶지 않았는데 남편은 정은아를 속속들이 잘 아니까 다른 사람들은 눈치채지 못하는 작은 실수까지 여지없이 알아챘다고 하죠. 두 사람은 결혼 초에는 아나운서 일에 집중하기 위해서 자녀 계획을 세우지 않았고 나중으로 잠시 미루었는데요. 물론 나중에는 아이를 갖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지만 이제는 순리대로 살기로 마음을 바꾸었다고 하죠. 아이가 없음에도 정은아의 태도가 무척 당당하네요. 이런 경우에 종종 아쉬움과 답답함에 본인을 죄인처럼 취급하는 경우도 있는데 정은아 아나운서는 할 수 없는 것에 대하여 큰 욕심을 부리지 않네요. 이런 말을 종합해보면 시간이 지나 아이를 갖기 위해 노력했지만 그것이 잘 되지 않아 현재는 순리대로 긍정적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인데요. 남편의 권유로 삼수 끝에 천구백구십 년 일월 일일에 아나운서가 된 정은아는 사월에 생방송 전국은 지금을 시작했는데요. 들어온 지 몇 달 안 된 햇병아리 아나운서가 케이비에스의 간판 프로그램 아나운서로 내정되자 아나운서실에서는 반대했는데 제작진이 원했다고 합니다. 당시 케이비에스 간부들 사이에는 정은아가 누구 집딸이다 하는 소문까지 났었고 아버지가 어디 국가기관에 근무한다는 소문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정은아의 아버지는 정말 평범한 집안의 가장이었는데 말이죠. 생방송이고 중요한 프로그램이라 신입은 안 된다고 반대하는 줄도 모르고 룰루랄라 간 다음 안녕하세요, 정은아입니다 라고 했는데 어쨌든 그렇게 생방송을 처음 시작했고 칭찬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년간 아나운서 시험에 떨어진 게 큰 경험이자 준비 기간이었던 것 같다고 하는데요. 제작진 입장에서는 이렇게 여러 번 떨어지고 겨우 붙은 아이인데 뭐라도 할 거다란 생각이 있었던 것 같다고 하죠. 정은아는 중학교 때부터 방송반으로 활동한 게 아나운서가 되는데 크게 도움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중학교 때 정은아 때문에 방송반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선생님이 국어 시간에 시를 읽어보라고 하기에 아무 생각 없이 읽었는데 시는 저렇게 읽는 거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국어 선생님이 다음 학기에 방송반을 만드셨는데 정은아가 당시 중학교 방송반의 첫 번째 아나운서였다고 합니다. 성공한 아나운서의 비결이 무엇이냐는 물음에 정은아 아나운서는 기술적인 노력, 본능적인 애정, 그리고 어머니의 칭찬에서 얻은 자신감이라고 답했는데요. 정은아 아나운서는 특별한 운동을 찾아서 하지는 않지만 가끔씩 도보나 달리기를 하는데 속도감은 없지만 지구력이 강한 편이라 오랫동안 끈기 있게 하는 편이라고 합니다. 무엇보다 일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그녀의 건강 비결이라고 했는데요. 아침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그 외의 시간에는 스케줄을 잡지 않고 열한 시가 되면 잠을 자야 하는데 일주일에 이틀은 쉰다고 합니다. 술도 안 하고 잘 자고 잘 먹고 그게 건강 비결이라고 하는데요. 그녀는 보는 이로 하여금 편안하고 기분 좋게 만드는 재주를 가졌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브라운관을 통해 그녀를 만난 지 삼십여 년이 훌쩍 지났건만 늘 사람 냄새나는 방송인으로 겸손하고 친근한 모습은 변함이 없죠. 정은아 아나운서가 앞으로도 지금처럼 꾸준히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길 바라며 대중들에게 편안한 진행으로 오랫동안 방송 활동을 해줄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거원해행.